테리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로 시작하는 단어 대기. 삼, 이, 일.
오구라 유나.
안녕하세요.
네네, 다녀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팬티 구경, 팬티 구경.
구경 구경.
야, 얘는 치마가 너무 짧다.
아, 아니 속바지 입었어.
뭐 뭔데요?
팬티 아니야 이거?
아이구야, 내가 뭘 본 거야
아니야, 속바지야.
아유.
잠깐. 리리님!
음.
테리님!
예, 예, 예.
에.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선배로서 치마 무릎 위 몇 센치인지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선도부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는 흰색.
어, 흰색 있었어?
아.
있어. 색깔 조심할 수 있어.
아씨.
아.
야, 근데 대박인 건 나츠키가 대박임. 밑 덩이가 보임. 밑 덩이.
헉, 어, 헉.
헉.
마누라 얼굴이 안 보여. 가슴이 너무 커서.
아.
트리비얼 리부트 이번 초대 게스트들은 바로 종합 버추얼의 세 개의 별이 모였다. 바로 오버더월! 어떤 컨텐츠인지 여러분들이 모르실까봐 예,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주어진 주제를 듣고 순서대로 주제에 맞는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령 이제 아테님부터 시작한다고 칠게요. 그러면 아테님, 리그 오브 레전드 캐릭터 이름 대기. 삼, 이, 일.
왜? 예? 저 캐릭터를 잘 몰라!
자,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그냥 네가 아!
이렇게 됩니다. 최대한 떨어지지 않게 조심을 해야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계속 떨어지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상품도 있어요. 문제 하나당 구독권 하나입니다.
오. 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 하나를 맞추면 저는 이제 여섯 개의 구독권을 각자 방에 써야죠. 이제 본격적으로 예, 이름 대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름대기? 네.
주어진 주제에 걸맞는 단어를 말씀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각종 면 이름 대기. 양메이님부터 삼, 이, 일.
라면.
쫄면. 울면!
칼국수면.
평양냉면.
펜내면. 뭐? 펜내.
땡!
펜내.
면 이름은 이렇게 날라갔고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나요?
네.
전 좋아해요.
네.
귀멸의 칼날 재밌게 보셨나요?
어, 네.
자, 아테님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넘어오게라이.
귀멸의 칼날 캐릭터 이름 대기. 삼, 이, 일.
칸지로.
렌고쿠 쿄주로.
어! 내가 렌고쿠 하려 했는데!
또 쉽다고 생각하셨는데 막상 해보니까 좀 어렵죠?
네.
솔직히 구멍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야, 이 순서 뭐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맞아요. 바꿔볼까?
나, 나 일단 여기 가볼게. 난 여기.
네, 여기 가볼게.
자, 명품 브랜드 이름 대기입니다. 이번에는 양메이니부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구찌.
미우미우. 정관장.
자, 자, 잠시만요.
저번에 명품이라고 하셨잖아요, 분명.
자, 브랜드입니다, 여러분들. 나 이거 너무 잘 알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유튜브로 배운 건 통하지 않습니다. 자, 들어가세요.
자, 유튜브에서 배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빵 종류 이름 대기 가겠습니다. 자, 나츠키님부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소금빵.
잠봉베르.
소보루빵.
뺑오 쇼콜라. 바게트.
생크림빵.
크림빵. 단팥빵.
케이크.
크로상.
초코소라빵.
어, 정답.
아, 잠깐 땡이에요.
케이크는 제과입니다. 제과. 케이크는 빵이 아니에요.
자, 아 그래도 여러분 이제 오늘 와주셨는데 예, 그래도 이렇게 감사의 의미에 담아서 땡! 아! 이번 문제는 간단한 문제입니다. 자, 네 글자 이어 말하기고요. 제가 앞에 두 글자를 먼저 얘기하면은 그 두 글자에 맞는 뒤에 따라온 두 글자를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크로라고 하면은 뒤에 와상 이런 식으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음. 아, 크로 와상.
나츠키님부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예방, 가상,
접종,
현실,
가지, 계란, 고속,
무침, 마리,
도로,
공지, 다사,
사항,
단안,
다이,
다이?
땡!
다이다이!
아하.
다이다이!
아.
다이다이! 다이다이!
아하.
다이다이 또 다이 다이다이 다이다이!
음. 있는 말이 아니죠. 지금 놀랍게도 상금을 한 번도 못 먹고 있어요. 또 이때쯤에 하나쯤 먹는데 여러분들 아쉬워서 한 번 더 해요.
양메인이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일 박 대기,
일.
반성,
대표, 도루,
주자, 뭐?
두루치기, 두루치기.
아, 두루.
아, 두루. 아, 이거 발음이 너무 구린데요?
두루. 아, 이거 발음이
저 두루라 들렸어요.
나츠키님부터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I'm ready, I'm ready. You ready?
하나, 둘, 셋. 드라.
마예요? 뭐예요? 첫 자리 나랑 바꿔줄 사람. <laughs> 아,
나츠키님 자신 있다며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테리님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리 좀 뒤로 가주세요.
긴장된다 이거. 네네.
예, 오케이, 거기 거기.
너, 너.
자, 그러면은 테리님부터 다시 네 글자 이어로 말하기 진짜 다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레이.
몬드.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레이먼드. 레이먼드 설명해 주세요.
레이먼드가 뭐죠?
레이먼드라는 미국에서 쓰는 유명한 성씨 중에 하나죠. 레이먼드.
아, 레이먼드 유명한 성씨다.
네, 레이먼드.
조사해 보겠습니다. 영미권의 남자 이름.
네.
어, 성씨로 쓰인다. 오케이, 좋습니다. 통과하겠습니다.
아, 인정하겠습니다. 이어서 나츠키님부터 가겠습니다.
네.
마마.
중천금?
네. 아니야.
평소 나츠키님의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죠?
진짜 빡통이요.
그래요? 이거는 일단 아껴두자, 네 글자. 이거 이 사람들. 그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름 대기로 갈게요. 애니메이션 좋아하시죠?
예.
이번에는 일단 거저주는 문제로 자, 양메이님부터 시작합니다. 애니메이션 이름 대기 삼, 이, 일.
오타쿠에게 사랑은 어려워.
최애아이. 나 혼자만 레벨업.
렌탈 여친. 메달리스트.
귀멸의 칼날.
체인소맨. 하이큐.
케이온.
원펀치.
땡!
참고로 여러분, 그리고 렌탈 여친은 정식 명칭이 아닙니다.
와, 진짜 다행이다.
렌탈 여친은.
여러분들 모바일 게임 아시나요?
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문제입니다. 자, 테리님부터 모바일 게임 이름 대기 삼, 이, 일.
캔디크러쉬 사가.
블루아카이브. 모두의 마블.
용사님 돌았어요?
꿈의 집.
동글동글 거미의 수정.
꿈의 정원.
징계스타레일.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버전. 이세계 판타지 라이프.
니케.
좋아요, 좋아요. 아, 있어요. 자, 양메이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분식집 메뉴 이름 대기. 삼, 이, 일.
밀떡볶이.
꼬마김밥. 떡꼬치.
만두.
참치김밥.
땡! 테리 뭘 말씀하시려고?
치즈김밥 말하고 싶었는데 치즈김밥 왜 입에서 안 나오지?
어, 치지직 치지직 치지직.
아, 치지직! 테리님이 네이버에 대한 사랑을 잘 알아들었습니다. 네이버에서도 좋게 봐주지 않을까요? 다음 문제 또 이어서 갈게요. 네이버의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 네이버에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치지직이라는 플랫폼에서.
야, 나 잘해야 된다.
그러면은 다양한 웹사이트들이 있을 텐데 웹사이트 이름 대기 삼, 이, 일.
네이버 웹툰.
네이버 플레이스.
구글. 네이버 시리즈.
야후 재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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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자리가 약간 마의 자리인 것 같아.
이 자리 해볼 사람. 해볼 사람
이 자리 해봐 해봐. 진짜. 이 약간 묘해 저 자리. 어.
난
진짜 약간 빨려들어.
알았어.
리리 가볼래?
내가 해볼게.
난 있어.
끝으로 가면 안 돼.
아테 여기 있어.
내 목줄을 꽉 잡는구나.
여러분들이 너무 온도가 올랐으니까 이번에 특급 문제 드리겠습니다. 주어진 감정을 표현하면서 이어나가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문제를 맞추시면은 이 점, 무려 이 점.
감정 표현?
우와.
유리리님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슬프게 과일 이름 대기입니다. 삼, 이, 일.
용아.
아이고 샤인머스켓.
저희 두리안.
젤리. 코코넛.
스타후르츠.
체리. 내가 있잖아 멍청아.
다음 문제. 여러분들은 네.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죠. 양메이님부터 한번 시작을 할 거예요. 자, 본인을 제외한 게임 유튜버 이름 대기 삼, 이, 일.
메리엄님.
혜안님.
우주하마님. 비케드.
스탕님.
왈도쿤님?
댕규님.
해마티엘.
데모님. 김만덕님.
김블루님.
그러면 이렇게 기쁜 것도 이제 잠시 다시 그 시간이 왔죠. 네 글자 갑시다.
양메이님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마이.
동풍 동풍 이 자식아.
오류지.
오류 같아.
역시.
마이 얘기했는데.
그치.
이번에 다시 양메이님부터 가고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잠시만요. 테리님.
저거 방귀 꼈니? 뭐야 그거?
머리에 머리에 열나는데.
어, 냄새.
하나, 둘, 셋, 블루.
블루오션도 있고 블루클럽도 있죠.
블루클럽도 네, 유리리님부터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바이.
야, 다들 내 녹았어! 이게 왜 이렇게 어렵지? 이어 말하는 게 이렇게까지 어려울 일인가 이거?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아니, 레도.
이거 왜 못 맞추는 건지 저희도 의문이에요.
야, 이 자리 제발 아무나 와봐. 아, 하루야.
어, 저 자리 구멍의 자리야, 진짜.
하루야, 네가 와.
하루 한번
하루야, 하루야, 너 가라.
하루.
구멍인데?
하루 아니야 아니야. 하루 이때까지 잘했어.
수 있어. 어.
너 할 수 있어.
해보자.
어, 할 수 있어.
내가 왜 잘했겠어?
너- 너- 너 할 수 있어.
자리가 사람을 만드니까.
하루님 준비되셨나요?
네.
자, 그럼 메인님부터 시작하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양메이님부터 하나, 둘, 셋, 보드.
어, 잠깐만, 야, 이거는 진짜 보드게임도 있고.
테리님 답답해서 못하겠다고요?
야, 내가 보여줄게.
오케이,
내가 보여줄게. 아, 진짜 답답해.
테리님이 답답해서 내가 뜬다.
테리님부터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부대, 분리,
찌개.
수거.
블랙.
테리님부터 본인을 제외한 치지직 스트리머 이름 대기 삼, 이, 일.
비키드.
아무탈.
빙하유.
테리눈나.
쿠레나이 나츠키.
김아테.
양메이.
온하루.
오토노 소리.
테리눈나.
아까 했잖아.
자, 테리님부터 본인을 제외한 버튜버 이름 대기 삼, 이, 일.
오하요.
테리눈나.
코시마츠 스이세이.
쿠레나이 나츠키.
빙하유.
김아테.
양메이.
강진님.
유리리. 하네.
막내.
버튜버 이름 대기 통과! 계속해서 이어나갈까요? 이 분위기?
네.
메이님부터 시작할게요. 브랜드 카페 이름 대기 삼, 이, 일.
백다방.
커피 그루나무.
컴포즈.
이디야.
메가커피.
아리스타 커피.
스타벅스.
를 내가 하려고 했는데.
내가 하려 했는데요.
좀 역대급으로 재밌네요.
아, 테리님, 테리님 화 많이 하셨어?
네?
다시 네 글자 이어 말하기로 가겠습니다.
양메이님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수면, 수영,
장애.
선수.
신대, 심사,
셀라.
축구.
어부, 에일.
지리.
예유? 맥주?
아, 근데 진짜 에일이 뭐야?
혹시 술 당기시나요?
아, 조금 조금.
자, 조금만 더 해봅시다.
네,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테리님부터 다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리, 오버,
무중.
더월.
유유, 이용,
자정.
같이.
일박, 전자,
이일.
상가.
주상,
전화.
차량, 초지,
도난.
상가?
초지상가요? 잠깐만요.
초지상가요?
초지상가가 무슨 뜻이죠?
말씀해보세요. 초지 무슨 뜻인지 설명해주세요.
초지란 역이 있어. 초지에 역에 상가가 있을 수도 있어.
맞아, 상가가 있을 수 있지.
아, 좋습니다.
초지상가 입력해보겠습니다. 초지상가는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초지동 일대 상가들을 통칭하며 특히 안산시 아, 놀랍게도 여러분 진짜 있습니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나츠키님부터 다시 이어서 가겠습니다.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카테, 코스,
고리,
프레.
맞췄다! 정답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양메이님부터 시작할게요. 음악 영화 이름 대기 삼, 이, 일.
말할 수 없는 비밀?
사운드 오브 뮤직. 싱스트리트.
비긴 어게인?
위플래시?
위키드.
위키드 투! 포군! 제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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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있어! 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이번에 나왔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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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같이 유리리님부터 삼, 이, 일.
라라랜드.
원스. 맘마미아.
보헤미안 랩소디?
예!
아, 근데 자꾸 이런 식으로 시간 끄는 거 이제 더 이상 안 봐드립니다.
왜죠? 초, 초조하신가 보죠? 구독권을 쏠까봐 초조하신가 보죠?
예? <laughs> 제가 정말 초조하다고 느껴지세요? <laughs>
아, 초조하신가 보죠?
아니, 제가 정말 초조하다고 느껴지세요? <laughs> 이번에 이 점짜리 문제고요.
갑니다.
이번에 감정을 넣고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양메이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바보처럼 악기 이름 대기. 삼, 이, 일.
플루트.
하프.
드럼.
<laughs>
베이스.
오카리나. <laughs>
색소폰.
리코더. <laughs>
피아노.
트럼펫. 기타.
가, 카주.
뭐라고요?
카주, 카주.
통과!
발음 좀 똑바로 해라.
테리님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버더월 소속이시고요.
예.
오로 시작하는 단어 대기. 삼, 이, 일.
오구라 유나.
머리.
오, 오, 에?
아무거나 해.
땡!
어?
오구라 유나는
네.
뭐야?
좀
네.
내가 보기에 오구라 유나 때문에 멈춘 것 같기도 해.
형.
아니,
그렇군요.
어.
이게 맞는 걸까?
음. 몰라. 메이님부터 시작할게요. 자, 메이님의 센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버더월 소속이시고 월로 끝나는 단어 이름 대기입니다. 자, 삼, 이,
야야야야야야,
야, 알지, 알지, 알지?
일.
응.
오월, 칠월, 이월,
일월,
삼월, 십이월,
사월,
십일월,
구월, 시월,
유월.
오호.
아니, 왜 이렇게 헷갈리게 하는 거야? 왜 이러는 거야?
안 겹쳤어요, 안 겹쳤어요.
정말 어렵게 하시네요. 이거 <laughs> 일월부터 말씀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왜 이렇게 어렵게 하는 거야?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유리리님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체 부위 이름 대기입니다. 하나, 둘, 셋.
엄지손가락,
가슴,
팔,
눈, 엉덩이,
엄지손가락.
땡!
어?
잠깐, 겹친 거 아니에요? 엄지손가락을.
아, 엄지랑 검지.
엄지랑
검지였어.
아,
검지.
검지입니다.
검지.
검지입니다.
네.
오케이, 다시 아트님부터 해요.
검지손가락,
허리, 코,
머리카락,
골반,
발가락,
오케이.
인정, 인정. 이거는 좀. 나츠키님 가슴은 왜 굳이 가슴을 하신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제가 자신 있는 부위들 위주로 얘기해봤어요. 가슴과 <laughs> 아,
저기요, 테리님. 테리님. 테리님.
에에에.
마지막 문제입니다. 그럼 이왕 이렇게 된 거 이 점짜리 드릴게요, 이걸로.
오케이.
제발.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자, 양메이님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귀엽게 과자 이름을 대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꼬북칩,
포카칩, 생감자칩,
콘칩,
빼빼로, 포키,
두두 빼빼로,
자, 빼빼로를 먼저 했죠, 여러분들.
이거 다르죠, 다르죠, 이건.
자, 떨어져야 됩니다.
아, 이건 다르죠, 이건 다르죠. 이건 다르죠.
아 진짜 발음! 아니 진짜 발음! 진짜 다름.
빼빼로로 통합이 되었기 때문에 만약에 누드 빼빼로가 먼저 나오고 그게 차례대로 했으면 모를까. 왜요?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한 번만 더?
진짜야.
진짜 한 번만 더?
진짜야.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예.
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진짜 잘할게.
자, 유리리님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섹시하게 포켓몬 이름 대기입니다.
어.
자, 하나, 둘, 셋.
파이리. 질뻑이.
콘치.
졸겸이?
뮤츠.
메타몽. 치코리타? 샹델라?
피카츄.
망나뇽.
아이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계속 옆에서 누가 그렇게 실실 쪼갭니까? 성공을 해줘야 돼, 말아야 돼, 이거. 죄송한데 여러분들이 인정을 해주시면은 웃지 않아야 되는데 옆에서 이거를 계속 말씀하시면 섹시한 건 틀렸습니다.
당장.
어찌 보면은.
아! 허!
근데 다 맞추셨으니까 하나 이거 통과해드릴게요.
네.
솔직히 메이님이 섹시하다고 하면 모르겠어. 평소하고 똑같이 말씀하신 것 같아가지고.
저 인생 최고 섹시였는데 방금.
방금 다시 해보세요.
어, 여기서 메이 선배가 섹시하면
야, 메이야, 네가 하면 일 점 받을 수 있어. 오, 이해는 했어요?
양메이님이 가, 정말 섹시하게 말씀하시면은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파이리를 되게 섹시하게 말해보세요. 이거, 이거 정말 인정해야 됩니까?
다시, 아니, 다시 해. 아니, 다시 해.
다시 해. 너 할 수 있어.
세 번, 세 번, 세 번.
너 할 수 있잖아.
그래.
야, 메이야, 메이야. 이렇게 생각해. 파랑 이리를 따로 생각해. 파, 이리. 이렇게 이리로 오라는 그런 이렇게 이렇게.
어, 좋다, 좋다. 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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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 자, 메이님의 마지막.
가나? 파이리.
자, 이렇게 해서 오!
음.
이렇게 맞췄죠?
야, 생각보다.
그래도
자, 최종 오늘 텔리반 리부트 오버더월 편 여러분의 오늘 정답은 총 십 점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축하드립니다.
자, 구독권 열 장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쉬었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감사합니다.
자, 이번 트리비얼 리부트 재미가 있었다.
있었다.
좋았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뿌빠뿌빠뿌빠뿌빠뿌빠. 뿌뿌뿌빠뿌뿌빠뿌빠뿌빠뿌.